오늘의 일기. 오늘은 오늘은 음, 저기 회기동에 있는 경희대병원에 음, 씨티 판독 결과 의사랑 상담하러 갔어요. 근데 이제 의사가 이제 한 시 사십 분인데 난 좀 일찍 갔어요. 왜 그러냐면은 쇼핑도 가, 가는 도중에 하려고. 그래가지고 몇 시에 나갔냐면, 어, 한, 한, 한 열, 열, 열한 시인가? 열한 시인가 갔어요. 그래서 이제 쇼핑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도 뭐 사 먹고, 예, 이제 가서 왕십리에서 갈아탔어. 그래서 회기역에 경의중앙선 두정거장 청량리 다음에 거기 갔거든요. 역시 택시 하면은 그거 한, 한 사, 오만 원 나올 거야. 예. 예, 근데 이제 한, 한 이천 원이면 갈걸. 왕복 사천 원? 택시는 왕복? 왕복 팔에서 십만 원 나오겠죠. 지하철이 좋기 때문에 갔어. 가가지고, 이제 가가지고, 예, 일찍 갔는데, 신경정신과 거의 못 찾겠는 거야. 막 삼 층, 어떤 사람이 삼 층에 그래가지고 삼 층 갔다가 또 다시 일 층에 갔다가 또 삼 층 가래. 또 일 층 갔다가. 그러니까 한, 한 삼십 분 일찍 갔어요. 워낙 일찍 나왔으니까. 그러고 나서 이제 모든 서류를 떼는데 되게 복잡해. 진료 받고 나서, 어, 모든 또 서류를 떼야 또, 어? 요양병원에 가야 돈, 서류 갖다 내야 또 의료보험공단 내가지고 또 돈을 받을 거 아니에요. 일일구 그거, 일일구 그거 한 십칠만 원은 못 받는데. 그리고 의료보험공단에서 그러는데 간병비도 너무 많이 나오니까 여기는 요양병원 간병비는 싸요. 근데 대학병원 너무 비싸니까 막, 막 삼백오십 막 이렇게 이상 나오니까 감당이 안 된다 그러니까 왜 그게 공동간병이 아닌, 공동간병은 싸단 말이야. 팔, 구십밖에 안 하는데 큰 대학병원은 신경정신과 공동간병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삼백이십에 한 달 반하면 오백 엔. 그래서 이제 그거 하고 서류를, 서류를 한 삼십 분 동안 뗐네. 여기가, 여기 갔다, 영, 영 번 갔다, 일 번 갔다, 이 번 갔다, 삼 번 갔다. 예.